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뱀띠 분들, 뱀띠 분들의 올 계묘년 한 해 운이 어떤가 이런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 아, 힘드시죠? 요즘 다 경제가 어렵다고 하시고 뭐 잘 된다는 사람은 적고 안 된다는 분들만 많아요. 근데 또 그 중에서도 어, 자기 사주를 알고 팔자를 알고 이달에 좋다 안 좋다 요거를 좀 잘 피해 가시고 좋은 부분은 더 열심히 노력하셔서 대성을 이루시는 분들이 많죠. 어, 그래서 오늘 그 이 시간에는 뱀띠 분들의 총체적인 운과 타고난 성격은 어떻고 또 마지막 남은 하반기 어, 운이 좀 어떨까 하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어, 뱀띠 분들이. 아, 뱀띠 분들 아주 칭찬하고 싶어요. 올 한 해는 운들이 다 좋습니다. 어, 또 타고난 성격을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성품이 아주 강직하죠. 그리고 아주 매서운 위상을 갖고 계시고요. 뱀띠 분들은 통솔력도 있고 또 정직해요. 고집도 세고 어, 자기 주장이 강한 반면에 남의 말은 또 무시하는 경향이 좀 많습니다. 뱀띠 분들은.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 만인들 위해서 이제 기풍을 자기가 당당하게 내세우고, 어, 또 구속받는 직업을 싫어하고, 뭐 자유로운 걸 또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또 뭐 내가 흥하든 망하든, 어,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내 고집대로의 뭐 인테리어를 한다든지 또 메뉴를 선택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또 많고요. 어, 아주 좀 별난 부분들이 많다. 뱀띠 분들께서 통솔력이 또 강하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을 이제 끌고 가는 부분이 있어서 아무래도 뭐 여러 사람들 이렇게 끌고 가는 사람 욕 안 먹는 사람 어디 있나요? 그쵸? 뭐 직장인들 최고의 점심 메뉴와 저녁 술안주가 상사 욕하는 게 <laughs> 최고의 안주라고 하는데, 우리 이 뱀띠 분들께서는 그 통솔력에 있어서의 좀 너무 진취적인 부분이 강하다 보니까 그런 부하 직원들한테 조금 욕은 좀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일을 맡은 일에는 아주 완벽주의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 조금 욕 안 먹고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모든 것은. 그래서 뱀띠분들 아무튼 뭐 구변술이나 교제 능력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좀 미약한 건 있으나 통솔력이나 이런 이제 길게 보는 사람들, 오래 봤던 사람들은 이 뱀띠에 대한 신뢰감을 아주 크게 갖게 됩니다. 그런 성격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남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줄 필요도 있다. 뱀띠분들께서는. 그래서 자기 주장을 너무 내세우기보다도 여러 사람들과 이제 회의를 통해서 또, 음, 그 여러 공감을 통해서 이뤄나가는 게 오히려 하시는 사업에는 좀 도움이나 되겠다. 영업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올해 이제 총체적인 금년운을 본다면은 올해 뭐 이렇게 나쁜 거는 별로 없어요. 뱀띠분들께서. 그래서 총체적인 뭐 열한 살부터 많게는 어, 아흔다섯 살 드신 어르신들까지 이 총체적으로 본다면은 운이 대체적으로는 다 좋다. 그러나 좀 마음만 앞설 수도 있다. 완전히 좋지는 못하기 때문에 마음만 앞서고 그래도 뭐 나쁜 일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조금 피해가는 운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어, 올해 이제 총체적인 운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운에 드는 건 마흔일곱 살 정사생이 제일 운이 좋은 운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길운이라고 그러죠. 대운이라고도 하고요. 오늘 성주의 운도 들어온 것도 들어왔지만은 마흔일곱 살 정사생 분들은 올해 이제 뜻하는 바를 좀 이뤄나가는, 직장에서도 대성을 이루는 그런 운에 들어 있습니다. 어, 열심히 노력하시면 그 노력하신 만큼 성과를 이뤄가는 해다. 마흔일곱에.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귀인이 나타나요. 그래서 혼자 계신 분들이라든지 뭐 남자도 뭐 남자분들도 귀인이 들어오는 수도 있겠지만은 올해는 특히나 마흔일곱 살의 여자분들의 귀인 수가 많아요. 그래서, 어, 궁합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잘 보고, 어, 잘 선택을 하신다면은, 어, 혼자 계신 분들은 아주 백년배피를 다시 한번 또 점지할 수 있는 그런 운에 들어있고요. 기존 가정을 꾸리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좀 가정사에 불화가 계셨던 분들, 남편과의 관계가 좀 저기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올해 이제 좀 관계 회복이 잘 돼가는 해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열한 살부터 다 좋습니다. 스물세 살의 우리 신사생들은 올해 시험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 어, 이제 뭐 공무원 준비를 한다든지 취업 준비를 한다든지 취준생들 이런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운에 들어있다. 스물세 살 때. 어, 기사생 서른다섯 살에는 올해 이제 혼인수가 좀 열려 있죠. 이분들은. 그래서, 어, 얘기가 오가는, 결혼에 대해서 얘기가 오가는 분들은 올해 이제 결정을 좀 보셔도 좋다. 그래서 내년이나 후년이나 이렇게 결혼을 하시는 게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어, 일흔하나 계사생분들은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겠고요. 또 우리 구십오 세의 이제 기사생들, 특별히 제가 이 뱀띠에 구십오 세 되신 분들 말씀을 드리는데, 이분들이 건강이 작년까지는 안 좋을 수 있어요. 올해 건강만 회복하신다면 이분들은 무조건 백 세를 넘기십니다. 이 기사생에 구십아홉이 되신 분들을. 그래서 올 한 해만 잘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 올해만 잘 보필하시, 해주신다면 자녀분들께서 백수를 넘기셔서 건강하게 사시다가 가실 분들이다. 올해 뱀띠가 그런 운에 들어있습니다. 어, 올해 이제 총체적인 운으로 달로다 본다면은 어, 일월, 이월 달에 좀 손재가 많이 났던 해운년이에요. 우리 뱀띠분들께서. 그래서 뭐 괜한 소리를 듣는다든지, 뭐 누명수가 있다든지, 어, 중상모략을 좀 당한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요. 지갑을 잃어버린다든지, 아니면 생각지 않았던 돈이 갑자기 많이 나가게 됐다든지 이런 운에 일월, 이월 달에 들어있었다. 그러나 삼, 사월이 되면서 조금씩 안정이 돼가는 수고요. 오월 달에는 이제 또 도화가 작동을 합니다. 이 뱀띠분들께서. 그래서 오월 달에는 어, 친구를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처음에 이제 첫 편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도화가 좀 안 좋죠. 어, 술과 도박, 여자, 남자 뭐 이런 뭐 방탕 생활에 좀 빠지게 돼 있는 그런 달이 있어요. 일 년을 살다 보면은 유난히 이렇게 사람이 꼬이는 달이 있고, 그 달로 인해서 어, 내 패턴이 바뀌게 되는 달이 있었고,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일 년을 돌이켜 보면은, 아, 이 달은 참 괜찮은 달이었고 저 달은 참 나한테 안 좋은 달이었어. 이렇게 이제 생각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작년을 보시면 알겠죠. 그 올해 오는 음력 오월부터 이렇게 유월 달까지 칠월까지 이어지는 운이에요. 뱀띠들은. 그래서 오, 육, 칠월 달은 뭐 장거리 여행이라든지 친구들 간의 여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았던 관계가 자꾸 다툼이 나고 뭐 좀 이렇게 떨어지게 되고, 괜한 인연으로 인해서 애를 먹게 되고, 어, 주변 사람들한테 입에 오르게 되고 구설에 오르게 되고, 그런 운이 오, 육, 칠월 달에 들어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상관은 없는데, 어, 사업은 뭐 사업에 열정하시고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까지 일만 하고 오시는 분들이야 무슨 관계가 있겠냐마는, 특히 이제 우리 여자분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많이 나신 분들, 많은 분들 어떻게는 여행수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다. 어, 대신에 이제 팔, 구월 달로는 좋습니다. 뜻하는 바를 남녀분 다 똑같아요. 남성분, 여성분이나 운이 팔, 구월 달에는 아주 대결합니다. 그래서, 어, 생각했던 분들, 뭐 영업을 한다든지 또 아니면 뭐 사업을 계획을 가을에 좀 누가 하라더라, 아니면 가을쯤에 뭐를 좀 해야겠더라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팔, 구월 달에 시작하시는 게 아주 대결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문서를 뭐 아무데나 잡아도, 어느 곳에 잡아도 이분들은 웬만하면 그냥, 어? 올해 좋은 문서를 잡고 가는 그런, 쉬운 예로 뭐 갑자기 가게를 하나 알아보는데 평소에는 한 이억 갔던 가게인데 갑자기 뭐 누가 급하게 내놔서 급매로 뭐 칠천만 원에 오천만 원에 하라는 둥, 이런 가게를 잠깐만 잡아놨다가 내년에 팔아도 금방 그 한 이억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회복이 되는 그런 문서운이 팔, 구월 달에 뱀띠들한테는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오, 육, 칠월 달까지는 좀 자제하시는 게 좋고, 이, 이게 뭐 여행수 안 좋다, 인간관계수 안 좋다 하는 거에는 문서운도 같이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 육, 칠월 달에는 좀 안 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정월, 일월, 일월, 이월 달이 안 좋았고 오, 육, 칠월 달이 안 좋으니까 요 달만 잘 피해 가시고 팔, 구월 달에는 문서를 잡는 게 좋겠다. 시월 달도 바쁩니다. 팔, 구월 달 잡아놨던 문서가 바빠지고 팔, 구월 달에 뭐 승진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은 다 해외로 나갈 수가 많아요. 해외나 지방으로 출장으로 이렇게 이제 발동이 될 수가 있고, 어, 운수업을 하신다든지 이런 분들한테는 시월 달부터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막혔던 운이 시월 달부터 열려가는 수고요. 어, 십일월, 십이월 달은 이제 올 겨울 달에 들어서서는 건강을 좀 유의하셔야 돼요. 뱀띠께서는. 그래서, 어, 하다못해 조그맣게라도 뭐 수술을 하고 한다든지, 어, 정말 몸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 뭐 요즘에는 뭐 간단하게 뭐 성형수술로다도 액땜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뭐 조그맣게 다쳐서 뭐 살짝 뭐 베었다든지 멍이 들었다든지 이렇게 액땜을 하고 하신다면 다행이지만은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는 건강수로다가 좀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자기 건강관리를 각별히 유념을 하셔야 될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이 팔, 구월 달 하반기 좋으시니까요. 뱀띠분들께서 뭐 개혁하셨던 분이 있거나 아니면 시험을 준비한다거나 취준생들 이런 분들은 음, 음력 팔, 구월 달에 도전을 해보셔도 좋고요. 또 직장에서 좀 인색에 좀 돈을 아껴서 쓰셨던 분들, 이런 분들은 팔, 구월 달을 대비해서 오, 육, 칠월 달에 미리 조금씩 선심을 좀 베푸는 것도 좋습니다. 밥을 나가 한번 산다든지 아니면 커피를 한 잔 뭐 직장 동료한테 대접을 한다든지 이런 것이 곧 팔, 구월 달에 인사이동이라든지 이런 거 했을 때 도움으로 작용을 하는 수예요. 그러니까 좀 인색하게 사셨던 분들은 오, 육, 칠월 달에 돈을 좀 쓰셔야 하는 운이고, 너무나 또 이제 좀 베풀고 사셨던 분들, 주변에 너무 사람이 많았던 분들은 오, 육, 칠월 달에 좀 자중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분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무튼 뱀띠 분들 올해 운으로 본다면은 뭐 조금 자중하는 해고요. 어, 팔, 구월 달 좋은 운에 들어있으니까요. 뱀띠 분들 팔, 구월 달 유념을 하셨다가 계획하셨던 거 팔, 구월 달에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좀 어떻게 오늘 좀 마음에 드셨는지요? 네, 다음에 또 좀 자세하게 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